네, 오랜만에 로스팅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초점이 에디오피아 시다모 구지 사키소 natural G1 grade G1입니다. 네, 그리고 그람수를 볼까요? 그람수는 350g을 로스팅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샌드박스 프로그램에서 여기 보시면 제 걸로 할까도 하는데 오늘은 그냥 여기 쭉 로스팅 프로그램 중에 보면 케냐 쭉 내려가다 보면 시다모 natural light roast 400g, 350g 정도 넣어서 400g. 이게 기계가 550g, 600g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기계가 로스팅 할 수 있는 1회의 로스팅 용량이 그래서 350g이 적당하다라는 업체의 이야기를 듣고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400g으로 표시를 하고 그리고 로스팅을 시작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되게 움직이죠? 그러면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네, 예열이 됩니다. 자, 현재 20도죠? 한참 올라갈 거예요. 네. 이제 놓고 잠깐 정지를 시켜서 네, 지난 다음에 온도가 오른 다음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예열 온도가 맞춰져 가지고 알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되게 뜨거워서 장갑을 끼고 진행할게요. 자, 콩을 넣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눌러주고요.
안에가 너무 어두워서 그 핸드폰을 라이트를 켜서 안에를 좀 봅니다. 그리고 네, 오늘 시다모 하나는 정말 라이트하게, 하나는 좀 미디움 해가지고 두 번을 볶아서 두 개를 섞어가지고 고소한 맛도 나게 하고, 이렇게 향과 또 맛이, 신맛이 같이 어우러진 맛도 준비하고 하려고 합니다. 오늘 네, 이웃들하고 나누려고 오늘 좀 볶고 하나씩 하나씩 가보죠. 네, 터닝 포인트가 103도, 1분 32초에 103도가 되었고요. 지금 현재 자동이라 이게 ROR 값은 현재 6입니다. 6. 이제 시간이 오래 가니까 잠깐 정지를 시키고 정지 화면으로 하고, 이제 로스팅 된 콩 상태를 이따가 원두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 6분 정도 돼가고 있고요. ROR 값은 7 정도로 이렇게 나오고, 157도 정도, 140도 정도, 네, 5분 정도네요. 5분 30초 되어 있고, 그리고 저기 이제 보시는 쪽에서 보시면 여기에서 지금 연기가 나옵니다. 네, 연기가 나오고, 저는 보카보카로 이제 열을 식힙니다.
네, 잠깐 이제 통 색깔을 한번 볼까요? 자, 보면 통 색깔이 노릇노릇해져 가는 느낌이 보입니다. 그렇죠? 지금 6분이, 7분이 다 돼가고 있고, 내부 온도는 이걸로 봐서는 150도, 이거보다 좀 높긴 높더라고요. 보면 이제 1차 크랙 즈음이 되면 알람이 또 울립니다. 알람이 울리고, 그리고 이제 살펴서 크랙 소리를 들으라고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중지를 내가 스스로 중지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바로 꺼내서 할 수도 있고요. 기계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근데 지난번에 보니까 6번, 7번이었나? 7번째 로스팅인가? 연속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면 이 앱에서 오류를 일으키기도 해요. 그게 좀 아쉬움이 좀 있긴 있어요. 이게. 자, 요 밑에 부분이 이제 원두 받이고요. 그 밑에는 chaff 받이가 또 안에 또 낑겨 있습니다. 이렇게 chaff 받이 밑으로 웬만한 chaff들은 다 빠지고요. 그리고 이제 로스팅이 다 되면 요걸 열어서 원두를 꺼냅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원두 받이를 통해서 원두를 쭉 받아내고요. 조금 이제 거의 돼 가는 것 같아요. 장갑을 끼고 된 것 같은데.
이게 프로그래밍이라 저보다 상당히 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끊어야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여기서 로스팅을 중지합니다. 9분 30초 로스팅. 좀 불안하긴 한데 열원 상태나 이런 걸 안 봐가지고 그런지. 정보 열기, 정보. 너무 색깔이 진해지는데 끊어야겠습니다. 로스팅이 끝나면 냉각을 스스로 진행을 합니다. 아, 빠졌나? 아우, 어우, 좋아. 빠졌나? 어디? 체크만 있나? 오후. 자, 중지. 잠깐 볼까요? 네, 보고 식혀야 되는데 이거부터 하자. 식혀야겠습니다. 식힙니다. 어이구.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색깔이 나왔는지. 자, 상당히 균일한 편이죠. 네. 네, 좋아요. 근데 다음번에는 제 방식대로 해야겠습니다. 이게 또 예상보다 너무 진하게 나왔네. 여기까지. 네, 아까 시다모 G1을 350g을 로스팅을 했습니다. 한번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14.6g 이네요. 314.6g. 한 거의 35g, 36g 줄었네요. 요 정도 주는 것 같아요. 35g 정도. 딱 10분의 1 줄었네요. 거의 10분의 1 정도. 네, 이제 두 번째 로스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녹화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번에 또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녹화는 여기까지.